안녕하세요. 마음이 동화되는 비결입니다. 저에게는 늘 저에게 힘이 되어주는 지인이 있어요. 그녀는 아무리 힘들어도 웃음을 잃지 않는 존경스러운 삶의 태도를 가진 친구입니다. 얼마 전 오랜만에 그녀를 마주했어요. 저는 지금 그녀가 칠흑같이 까만 밤의 시간을 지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녀는 오히려 예전보다 더 밝고 생기 있는 모습이었지요. 그 힘든 시간 덕분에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다며 그리고 여전히 진행 중이라며 밝게 웃는 그 모습은 마치 용사와 같아 보였어요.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가진 강인한 용사. 그녀와 헤어지고 집에 와서 가만히 앉아있는데 누군가 저를 따라왔더라고요. 까만 밤과 하얀 밤, 두 밤 친구들이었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쫓아내렸는데 갑자기 엉엉 하고 우는 거예요. 억울하고 속상하다면서요. 그렇게 울다가 밤과 밤은 제 마음속에 들어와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닌 자신들의 이야기를요. 마음이 동화되는 비결 여덟 번째 이야기. 나는 밤이에요. 용사를 구합니다. 지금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나는 밤이에요. 시커먼 얼굴을 하고 왔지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은 나를 무서워해요. 제가 다가가면 한숨부터 쉬고요. 아, 난 정말 그래서 간 게 아닌데. 그 사람이 잠도 못 자고 꿈도 없이 그렇게 사는 게 안 돼 보여서 잠자면서 에너지도 만들고 꿈도 좀 꾸라고 그래서 간 건데. 그들은 맨날 말하곤 했거든요.
꿈? 그딴 거 없어. 그냥 저냥 대충 살지 뭐.
저는 그게 너무나 안타까웠을 뿐이에요. 꿈을 꾸고 꿈을 이루면서 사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데. 나는 사람들이 좋았어요. 그래서 그 행복을 알게 해주고 싶었어요. 꿈을 이루는 삶의 행복. 그걸 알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다가간 거예요. 꿈을 이루는 거랑 밤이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아니, 왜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꿈을 이루려면 꿈이 있어야 하고, 꿈이 있으려면 꿈을 꿔야 하잖아요. 아, 잠을 자야 꿈을 꾸죠. 잠자게 하는 게 바로 제 전공 아니겠어요? 밤에 잠자는 거는 아가들도 다 아는 사실인데.
뭐, 어쨌든 저도 알아요. 제가 딱히 훌륭한 외모는 아니라는 거. <clears throat> 좋아요. 솔직히 인정. 나 시커멓고 괴물처럼 크고 별로예요. 인정. 그러니 저를 본 사람들은 놀랄 수밖에 없다는 거 인정. 아니, 그래서 얼굴에 예쁘게 별 귀걸이, 별 목걸이 하고 노란 립스틱까지 바르고 다가가잖아요. 최대한 입꼬리도 씩 올리면서 가는데. 근데 사람들은 제 얼굴은 잘 안 올려다보대요. 시커먼 몸뚱이만 보고는 무섭다고 난리예요. 조금만 올려다보면 눈부신 반짝이들을 볼 수 있는데. 그럼 제가 꼭 무서운 존재만은 아니라는 걸 알 수도 있을 텐데. 밤아, 제발 물러가줘. 제발 나 좀 괴롭히지 마. 제발 가줘. 밤아, 난 네가 너무 무서워. 잠을 자고 꿈을 꾸게 해주려는 제 마음을 모르는 채 오늘도 저는 두려움에 휩싸인 사람들에게 거의 악귀 취급을 당하고 있어요. 하, 서러워, 서러워. 여러분, 사람을 구합니다. 제 마음속을 들여다볼 용기가 있는 사람. 제 얼굴을 올려다볼 용기가 있는 사람. 제가 깔아놓은 판에서 꿈을 꿀 용기가 있는 사람. 사람을 구합니다. 이번엔 하얀 밤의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하얀 밤의 이야기.
나도 밤이에요. 나도 용사를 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도 밤이에요. 아, 더 정확하게는 밤송이라고 해야 되나? 뭐 아직까지는요. 저는 이번에 밤실어 마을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곳 사람들은 제가 가면 눈살을 찌푸려요. 하긴 저를 처음 본 사람들의 반응은 늘 그렇긴 해요. 제가 가시가 돋쳐 있거든요. 한두 개도 아니고 동그란 옷에 가시 수백 개를 달고 있으니까 눈살을 찌푸리며 나를 피하는 거 이해해요. 그렇지만 나는 그들에게 내 가시를 주려고 온 게 아니에요. 가시 속에 달고 영양 많은 하얀 열매 생률, 달달하게 사는 생률을 주러 온 거예요. 여기 이사 오기 전에 이 동네 오는 길이 유난히 험하다고 해서 일부러 가시들을 조금 더 한 땀 한 땀 붙여서 보호 포장까지 했는데 그들이 단 한 명도 이 포장을 안 뜯어볼지는 정말 몰랐어요. 힝. 그래요. 이해해요, 여러분. 다른 마을 사람들도 그랬어요. 당신들처럼 저의 가시만 보고 저를 막대기로 통 쳐서 날려버렸어요. 대부분요. 하지만 간혹 가다가 저의 가시를 벗겨내고 하얀 알갱이를 발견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만들어냈어요. 말랑한 밤양갱, 달콤한 밤 티라미슈, 향긋한 밤라떼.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발 제 겉에 가시를 보지 말고 제 속에 밤 열매를 봐주세요. 네? 가시를 어떻게 벗기냐고요? 찔려서 피나면 아프겠다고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찔려서 피나면 아프겠죠? 안 찔리면 안 아프고요. 아, 수군대는 당신의 목소리가 들려오네요.
그들은 아마 손가락이 강철로 되어 있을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들의 손가락도 당신들처럼 말랑하고 얇아요. 그들은 그저 이 가시뭉치를 들고 벗겨낼 용기가 있었을 뿐이에요. 그래도 저를 나무 막대기로 퉁 쳐버리시려고 한다면 저는 정말 서러워, 서러워. <laughs> 여러분, 저도 사람을 구합니다. 제 가시를 집어 올릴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을 구합니다. 제 가시 속을 파고들 용기를 가진 사람을 구합니다. 제 가시더미를 절단 내고 하얀 밤을 가져갈 용기를 가진 사람을 구합니다. 저도 사람을 구합니다. 참, 우대사항이 있어요. 밤 티라미슈를 담을 용기를 가진 사람, 밤 라떼를 담을 용기를 가진 사람, 밤 양갱을 담을 용기를 가진 사람. 끝!
열매를 주려고 꿈을 주려고 다가갔는데 비명을 지르며 손사래 치는 사람들 때문에 억울하고 속상한 까만 밤과 하얀 밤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아무리 어두운 밤도 무서워 않고 오히려 깊은 잠을 자며 꿈을 꿀 용기. 아무리 날카로운 가시도 두려워 않고 하얀 밤을 꺼낼 용기. 그 용기를 가진 여러분이 그리고 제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마치 용사 같았던 제 지인 그녀처럼요. 여기까지 마음이 동화되는 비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